도둑들 중 가장 앞에 있던 꺽다리가 조민을 잡으려 손을 내뻗었다. 그러자 조민은 급한 김에 몸을 뒤로 날려 침대 밑으로 도망쳤다. 그걸 보고 8명이 재밌다는 듯 큰 소리로 박장대소했다. 그때 도둑들 가운데 뚱보 하나가 가부좌를 틀고 앉은 장무기가 아니 꼽던지 냅다 호통을 쳤다. 당장 죽을지 살지 모르는 판에 무슨 가부좌냐? 그러고는 장무기를 향해 달려가더니 내력이 실린 주먹으로 장무기 가슴을 강타했다. 그걸 보고 조민이 비명을 질렀다. 잠시 후 방 안에 침묵이 흐르더니 일격을 가한 뚱보의 팔이 축 늘어진 채 꼼짝달싹 안 하고 가만히 서 있기만 했다. 뚱보 뒤에 서 있던 꺽다리가 뭔가 이상하다고 생각했는지 뚱보의 어깨를 잡고 흔들며 물었다. 아우, 자네 왜 그러나? 그러자 그 뚱보가 맥없이 털썩 쓰러졌는데 이미 숨이 끊어져 있었다. 그 모습을 보고 도둑 패거리는 경악했다. 이건 분명 저놈이 사수를 쓴 것이다. 도둑들 중 누군가 놀라움과 분노에 찬 목소리로 고함쳤다. 그 소리를 들은 꺽다리는 장무기가 겉옷 안에 독침을 설치한 갑주를 입고 있으리라 생각하고 가슴을 피해 다른 부위를 공격해야겠다고 생각했다. 그때 꺽다리 눈에 찢어진 옷자락 사이로 맨살이 드러난 어깨가 보였다. 꺽다리는 망설임 없이 가진 최대 공력을 주먹에 실어 장무기 어깨를 강타했다. 그 순간 엄청난 충격음과 함께 뼈마디가 부러지는 소리가 들렸다. 그리고 장무기를 강타했던 꺽다리는 마치 시위를 벗어난 화살처럼 몸이 뒤로 날아가더니 창문틀을 때려 부수면서 바깥으로 날아가 버렸다. 너무나 충격적인 장면에 방 안에 있던 모두의 시선이 튕겨져 날아간 꺽다리를 따라갔다. 날아간 꺽다리는 우재끈하는 둔탁한 소리와 함께 앞마당에 우뚝 선 느티나무 둥치를 들이받고 머리가 닭살나 즉사하고 말았다. 그걸 보고 방 안에 있던 나머지 여섯이 이성을 잃고 괴성을 지르며 장무기를 일제히 공격했다. 그러자 순식간에 방 안은 아수라장이 되고 말았다. 먼저 달려나간 세 명의 공격이 가부좌를 틀고 앉아있는 장무기 몸에 닿았다. 하나는 발뒤꿈치로 장무기의 정수리를 내리찍었고 다른 하나는 주먹으로 장무기 가슴을 강타했다. 그리고 남은 하나는 밀어차기로 장무기 어깨를 가격했다. 그와 동시에 발뒤꿈치로 장무기 정수리를 내리찍었던 도둑은 내리찍었던 다리에 자기 얼굴을 맞고 목이 뒤로 크게 꺾이며 목뼈가 부러져 죽었다. 그리고 장무기 가슴을 강타했던 도둑은 손목뼈부터 시작해 어깨뼈는 물론 갈비뼈까지 산산이 부서져 그 자리에 털썩 쓰러져 죽었다. 마지막으로 어깨를 밀어찼던 도둑은 엄청난 속도로 튕겨나가더니 벽에 뒤통수를 부딪히곤 즉사했다. 앞서 공격했던 세 명의 처참한 죽음을 목격한 남은 세 사람은 너무 놀란 나머지 말문이 막혀 숨조차 제대로 쉬지 못했다.
그렇게 잠시 동안 방 안에 침묵이 흘렀다. 남은 도둑 셋은 몸이 떨리고 온몸에 식은땀이 흘렀다. 그리고 잠시 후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비명을 지르며 앞다퉈 방을 빠져 달아났다. 살아남은 도둑들이 모두 도망가자 장무기는 느긋한 표정으로 몸을 추스르며 아쉬운 생각에 입맛을 다셨다. 이왕이면 단전에 발길질 몇 번 더 해줬으면 좋았을걸. 좀 전의 공격으로 장무기는 명확하게 자기 몸 상태를 확인할 수 있었다. 체내 구석구석 덩어리져 있던 구양진기가 좀 전의 공격으로 충격을 받으면서 순간적인 활력을 얻은 것이다. 그 결과 오른쪽 반신 경맥 곳곳을 꿰뚫고 거침없이 나돌기 시작했다. 만약 저들이 2류급 고수만 되었던들 장무기는 널브러진 시체가 되었을 것이다. 그러나 3류 수준밖에 안 되는 저들의 공격은 오히려 장무기 체내에 웅크리고 있던 진기 덩어리를 풀어주는 역할을 했다. 지금 회복되고 있는 구양진기는 기를 운영해 적을 공격하기에는 턱없이 부족했으나 1류급 고수의 내력이 담긴 공격이 아니라면 자연히 발동하는 호체신공으로 자기 몸을 호신하기에는 충분했다. 만약 살아남은 도둑 셋이 도망가지 않고 장무기를 공격해줬다면 공력을 회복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을 것이다. 장무기는 별다른 일만 없으면 열흘이나 보름쯤 휴식하면 잃어버린 공력을 모두 회복할 수 있으리라 생각했다. 그러나 원진의 부하들이 달아났으니 마음 편하게 휴식을 취하고 있을 상황이 아니었다. 이때 한참 도망가던 도둑 셋은 장무기가 추격해 오지 않자 그 자리에 멈춰섰다. 저놈이 왜 뒤쫓아오지 않는 거지? 셋 중 제일 나이 많은 노인이 두 사람을 번갈아 보며 물었다. 그러자 털북숭이 녀석이 가만히 생각하더니 말했다. 그 녀석 여기 올 때부터 몸이 정상이 아니었어. 곁에 있던 땅딸보가 맞장구 쳤다. 그렇군. 우리 형제들은 그놈의 내공이 강한 탓에 반탄력에 튕겨져 죽은 거야. 잘 생각해봐. 좀 전에 싸울 때도 우리 형제들만 공격했지. 그놈은 가부좌를 틀고 앉은 채 손 하나 까딱하지 않았어. 노인이 그 말을 듣고 가만히 생각하더니 대꾸했다. 그놈은 누군가와 싸우다 큰 부상을 입은 게 분명하다. 지금 그놈은 몸을 움직일 수 있는 상태가 아닌 게 분명해. 우리 형제들의 복수를 하자. 그 말에 털북숭이가 물었다. 그런데 그놈의 내공이 대단하던데 어떻게 복수하지? 그 물음에 노인이 코웃음을 치며 답했다. 그놈의 내공이 무서운 건 사실이지만 몸을 움직일 상황이 아니라면 답은 간단하지. 우리가 그 녀석 몸에 직접 공격을 가하지만 않으면 되는 거야. 그러자 곁에 있던 땅딸보가 웃으며 맞받았다. 그렇군. 우리 빨리 가서 병기를 챙겨오세. 그렇게 도둑 셋은 얼른 각자 숙소로 가서 병기를 챙겨왔다. 그러고는 장무기가 있는 방으로 달려가서 방 안의 동태를 살폈다. 방 안은 쥐죽은 듯 고요했다.
키가 큰 털북숭이가 창문을 통해 방안을 엿보고는 두 사람에게 속닥거렸다. 예상대로 그놈은 침상에서 꼼짝도 못하고 있어. 처녀가 그놈 이마에 맺힌 땀 닦아주느라 바쁜 모양이야. 그래도 셋 중 가장 나이 많은 노인은 혹시 하는 마음에 바로 쳐들어가지 않고 방 바깥에서 온갖 욕설을 퍼부으며 장무기를 도발했다. 도둑들이 아무리 욕을 하며 밖에서 도발해도 방 안에서 아무런 대꾸가 없자 세 사람 입가에 미소가 번졌다. 그들은 예상대로 방 안에 있는 놈이 몸을 움직여 싸울 상태가 아니라는 확신을 얻은 것이다. 같은 시각 방 안에 장무기와 조민은 초조했다. 혹시라도 저 녀석들이 도망가면 어쩌나 걱정했는데 다행히도 복수하겠다고 다시 찾아와 주니 이보다 고마울 때가 어디 있겠는가. 지금 장무기 귀에는 밖에서 도발하는 욕소리가 달콤한 속삭임처럼 들렸다. 장무기와 조민은 제발 도망가지 말고 방 안으로 들어오기만을 기도했다. 지금 장무기와 조민이 있는 호국사는 숭산 소림사까지 별로 멀지 않은 곳에 있었다. 만약 저들이 도망쳐서 원진이라도 불러오면 큰일이었다. 지금 장무기는 성고는 고사하고 이류급 고수만 와도 죽은 목숨이었다. 다행히도 밖에 있던 세 사람이 방 안으로 들어오는 소리가 들렸다. 장무기는 비록 공력을 방출하기는 어려워도 저들이 두렵지는 않았다. 그런데 방 안으로 들어온 세 사람 손에 병기가 들려있는 걸 보자 장무기와 조민은 대경실색하고 말았다. 전혀 예상 밖의 상황이었기 때문이다. 보통 무인들은 자기 애병기를 몸에서 떼어놓지 않는다. 그래서 장무기와 조민은 좀 전의 싸움으로 저들이 모두 맨손 권법을 사용하는 권사라고만 생각하고 있었다. 그런데 갑자기 병기를 들고 오다니 놀라지 않을 수 없었다. 그때 조민이 퍼뜩 무슨 생각이 났는지 장무기 품속으로 손을 집어넣더니 성화령 두 개를 꺼내 양손에 들었다. 세 사람은 서로 눈빛을 주고받더니 무공이 약해 보이는 조민은 신경 쓰지 않고 장무기를 향해서 일제히 공격을 감행했다. 먼저 털북숭이가 긴 창을 내지르며 장무기의 가슴을 찔러들었다. 그와 동시에 땅딸보가 공중으로 몸을 날리더니 들고 있던 대도로 장무기 정수리를 내리찍었다. 그걸 보고 조민은 양손에 들고 있던 성화령을 창끝이 들어오는 위치와 대도가 떨어지는 위치에 가져다 댔다. 신병익이라고 불리는 의천검과 도룡도 공격에도 끄떡없는 성화령이다. 그런 성화령이 삼류무사의 창과 대도에 끄떡이나 하겠는가. 창을 내지른 털북숭이는 그대로 튕겨져 나가 벽에 처박혀 죽고 말았다. 그리고 대도를 내리찍던 땅딸보는 튕겨져 나온 대도에 이마를 맞고 머리가 터져 죽고 말았다. 그 과정에서 조민도 무사하지는 못했는데 급하게 성화령을 장무기 정수리에 얹다가 그만 왼쪽 새끼손가락이 대도에 잘려버리고 말았다. 장검을 들고 한 박자 뒤에 공격해 들어오던 노인은 땅딸보와 털북숭이가 죽는 모습을 보고 급하게 공격을 멈추고 비명을 지르며 몸을 돌리더니 방 밖으로 도망쳤다.
조민이 급하게 소리쳤다. 저놈을 놓치면 안 돼요. 그러자 장무기가 오른 손바닥을 조민 등에 대고는 좀 전에 공격을 받고 활력을 얻어 요동치는 구양진기를 모조리 조민 몸으로 밀어넣었다. 순간 몸에 힘이 넘치는 걸 느낀 조민이 온 힘을 쏟아 도망가는 노인의 등을 향해 들고 있던 성화령을 던졌다. 그러자 엄청난 속도로 날아간 성화령이 노인의 등뼈를 모조리 부숴버리고 말았다. 노인은 그 자리에서 등에 성화령을 맞고 피를 토하며 고꾸라졌다. 그와 동시에 장무기와 조민 역시 서로 껴안은 채 침상 아래로 굴러떨어졌다. 두 사람 모두 마지막 남은 한 방울 기력까지 모두 고갈되고 만 것이다. 방 안에는 6명이, 안뜰에는 2명이 죽어 널브러진 채 좀 전까지 아수라장이었던 방 안은 고요로 물들었다. 아주 오랜 시간이 흐른 뒤에야 조민이 먼저 깨어났다. 조민은 몽롱한 의식 속에서도 장무기의 생사부터 확인했다. 다행히도 장무기의 호흡은 안정적이었다. 한참이 지나 장무기도 차츰 의식을 차렸다. 장무기가 눈을 뜨고 처음 본 것은 미소 띤 얼굴로 자기를 물끄러미 내려다보고 있는 조민이었다. 부서진 창문 사이로 달빛이 비쳐들었다. 두 사람이 서로 바라보니 둘 모두 얼굴이 온통 피투성이었다. 하지만 두 사람 사이에 오가는 눈빛은 그 어느 때보다 따뜻했다. 장무기는 마지막 노인 때문에 그나마 회복되던 진기를 모두 소진했다. 조민 역시 원기를 크게 손상한 데다 새끼손가락까지 잘려나가 급한 대로 헝겊으로 싸맸다. 그러고는 두 사람 모두 깊은 잠이 들었다. 좀 전에는 진기를 한꺼번에 쏟아내면서 둘 모두 기절한 것이지만 이번에는 피로에 지쳐 잠이 든 것이다. 그렇게 기나긴 밤이 지나고 이튿날 정오 무렵이 되어서야 장무기는 눈을 떴다. 장무기는 일어나자마자 앉아서 가부좌를 틀고 운기조식을 했다. 다행히 몸을 움직일 정도로 기력을 회복한 장무기가 잠든 조민을 흘낏 쳐다봤다. 많이 피곤했는지 조민은 아직도 못 일어나고 있었다. 그때 배에서 꼬르륵 하는 소리가 들렸다. 생각해보니 어제부터 지금까지 한 끼도 먹지 못하고 도망치기만 한 것 같았다. 장무기는 침대 모서리를 붙잡고 억지로 몸을 일으켰다. 그러고는 주방을 찾아 들어가 보니 한솥 가득밥이 있었는데 절반이 넘게 새까맣게 타 있었다. 가만히 생각해보니 어제 호국사를 찾아온 것도 모락모락 피어오르는 연기를 보고 왔다. 아마도 장무기와 조민이 호국사에 올 당시 도둑들은 밥을 짓고 있었던 모양이다. 그런데 밤에 싸움이 벌어져 그들이 모두 죽어버리는 바람에 주방에서 짓고 있던 밥이 밤새 모두 타버린 것이다.
그나마 다행인 건 탄밥을 걷어내고 누룽지라도 건진 것이다. 장무기가 누룽지가 든 솥을 들고 방으로 돌아오니 조민도 깨어 있었다. 조민 역시 누룽지 냄새를 맡자 배에서 꼬르륵 하고 소리가 났다. 두 사람은 체면 불구하고 맨손으로 누룽지를 움켜쥐고 입에 틀어넣기 시작했다. 그동안 여양왕의 딸 소민군주로 세상에 귀하다는 온갖 진수성찬을 다 먹어본 조민이었지만 지금 먹는 누룽지보다 맛있는 음식은 없었다. 두 사람이 솥바닥이 드러나도록 배를 채울 무렵 멀리서 말발굽 소리가 들려왔다. 말발굽 소리로 보아 두 필이었다. 곧이어 누군가 문고리를 두드리는 소리가 네 번 울리더니 잠시 사이를 두고 또다시 네 번 문고리를 두드렸다. 상관 형님 계시오. 나요, 진로우가 왔소. 그 소리에 장무기와 조민은 놀라지 않을 수 없었다. 상황으로 봐서 지금 온 두 사람은 어제 죽은 도둑들과 한패가 분명했다. 조민이 조용히 속닥였다. 죽은 척하고 있다가 기회를 엿보기로 해요. 그러면서 장무기더러 방문 곁에 엎어져 있으라고 지시하고는 자기는 침대 밑에 죽어있는 사람들 틈에 끼어 죽은 척했다. 그때 쾅 하고 대문이 부서지는 소리가 들렸다. 안에서 아무런 반응이 없자 밖에 있던 진로우가 대문을 부수고 들어온 것이다. 장무기는 빗장이 걸린 대문을 부수고 들어온 것으로 봐서 지금 들이닥친 적들이 최소 2, 6급 고수는 된다고 생각했다. 잠시 후 바깥에서 비명과 함께 변기 꺼내는 쇳소리가 들렸다. 안뜰에 죽어 널브러진 시체 두 구를 발견한 모양이었다. 한참 동안 바깥을 뒤지는 소리가 들려왔다. 적들은 모두 도망간 모양이군. 진로우가 함께 온 수남산에게 그렇게 말하는 순간 갑자기 수남산이 비명을 지르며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저길 좀 봐. 깜짝 놀란 진로우가 수남산이 가리키는 쪽으로 고개를 돌렸다. 수남산이 가리키는 방 안에 시체가 여기저기 널려 있었다. 겁 많은 수남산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어서 사부님한테 돌아가서 이 일을 알리자. 그러나 대담한 성격인 진로우는 그런 수남산을 한심하다는 듯 쳐다보며 대꾸했다. 우리는 지금 도사 영웅대회 청첩장을 돌려야 하는 임무를 맡은 몸이야. 한시가 바쁜데 지금 사부님한테 돌아갔다가 청첩장을 제때 돌리지 못해 영웅대회에 차질이라도 생긴다면 사부님이 우리 살려두겠는가? 우리는 초대받은 손님들이 9월 9일 중양절까지 소림사에 도착할 수 있도록 서둘러 청첩장을 돌려야 하네. 죽은 척 엎드려 저들의 대화를 엿듣던 장무기는 사자를 도살한다는 뜻을 지닌 영웅대회가 중양절에 열린다는 소식을 듣고 기쁘면서도 분노가 치솟았다.
영웅대회가 중양절에 열린다면 최소한 중양절까지는 양부가 무사하다는 뜻이다. 그러나 그때까지 양부가 저들에게 당할 수모를 생각하니 화가 나지 않을 수 없었다. 이때 또다시 밖에서 말소리가 들려왔다. 하지만 이대로 가는 건 너무 위험하지 않을까? 차라리 혼나더라도 소림사로 돌아가는 게 안전할 것 같은데. 겁 많은 수남산이 진로호를 향해 말했다. 그러자 진로호가 짜증난다는 듯 고개를 저으며 대꾸했다. 그럼 이렇게 하세. 나는 청첩장을 가지고 임무를 수행할 테니 자네는 지금 사부님께 돌아가 이 일을 알리게. 그러자 수남산이 알겠다며 얼굴에 화색을 띄었다. 그 말을 듣고 조민의 마음이 다급해졌다. 이들이 진로호의 말처럼 맡은 임무를 수행하러 길을 나선다면 그냥 저들을 보내도 상관없지만 수남산이 소림사로 돌아가서 이곳 사정을 일러바치는 것은 안 될 일이었다. 하는 수 없이 조민이 신음소리를 내서 그들의 관심을 끌었다. 갑자기 시체 더미 안에서 신음소리가 들리자 진로호와 수남산은 혼비백산했다. 두 사람이 무심결에 소리나는 방향으로 고개를 돌려보니 방 안에서 시체 하나가 꿈틀거렸다. 원래 겁 많은 수남산은 그걸 보고 놀라는 바람에 그만 엉덩방아를 찧고 말았다. 하지만 평소 대담한 성격을 가졌던 진로호는 과감하게 방 안으로 들어갔다. 그러자 혼자 남겨지는 게 무서웠던 수남산이 얼른 일어나 진로호의 뒤를 따라 방 안으로 들어갔다. 침대 앞에 널브러진 시체 앞에 선 진로호가 가만히 꿈틀거리는 시체를 보니 이곳과 어울리지 않게 여자였다. 진로호가 떨고 있는 수남산에게 말했다. 귀신 아니니 겁먹지 않아도 되네. 이곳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몰라도 이 여자가 생존자라는 것은 확실하군. 그러면서 진로호가 조민의 어깨를 잡으려는 순간이었다. 그때 갑자기 방문 곁에 엎어져 있던 시체 하나가 헛기침 소리와 함께 벌떡 일어나 앉았다. 그걸 보고 진로호와 수남산은 기절초풍하도록 놀라고 말았다. 수남산은 혼비백산에서 침대 위로 뛰어올라가 머리를 파묻고 떨고 있었다. 그리고 진로호는 본능적으로 대가일성을 터뜨리면서 칼을 번쩍 들어 장무기의 정수리를 사정없이 내리쳤다. 장무기는 미리 성화령 두 개를 쥐고 있다가 재빨리 정수리에 겹쳐 얹었다. 그 결과 성화령에 튕긴 진로호의 칼이 주인의 이마를 부수고 말았다. 잠시 후 머리가 박살난 진로호의 몸이 뒤로 쿵 하고 넘어갔다. 그 소리를 듣고 침대 위에서 떨고 있던 수남산이 고개를 돌렸다. 그 순간 장무기와 수남산의 눈이 허공에서 마주쳤다. 장무기는 가부좌를 튼 상태로 조용히 수남산의 공격을 기다렸지만 겁에 질려 벌벌 떨고 있는 수남산은 꼼짝도 하지 않았다. 아무리 기다려도 수남산이 꼼짝하지 않자 기다리다 지친 조민이 벌떡 일어나 수남산에게 욕을 퍼부었다. 이런 멍청한 놈을 봤나? 지금 뭐하고 있는 것이냐?
그러자 놀란 수남산이 손에 들고 있던 칼까지 떨어뜨리더니 얼른 침대 아래로 내려와 조민 앞에 이마를 찌으며 살려달라고 빌었다. 장무기와 조민은 어이가 없어 잠시 서로를 바라보다 피식하고 웃고 말았다. 도망이라도 치면 큰일이라고 생각했는데 수남산은 생각보다 더 겁이 많았다. 장무기가 수남산을 향해 말했다. 이리 가까이 오너라. 그러자 수남산이 얼른 장무기 앞으로 기어가 무릎 꿇고 이마를 찌으며 살려달라고 애원했다. 니놈 무공이 어느 정도인지 보고 결정해야겠다. 쓸만한 놈이면 살려주겠지만 시원찮으면 죽여 없애겠다. 나를 한번 밀어보아라. 그러자 수남산이 두 손을 머리 위로 올리며 싹싹 빌었다. 소인이 어찌 대엽게 무례를 저지를 수 있겠습니까? 제발 이 한 목숨 살려만 주십시오. 그러자 짜증이 난 장무기가 버럭 호통을 쳤다. 이런 한심한 놈을 봤나? 지금 당장 시키는 대로 하지 않으면 니놈 눈을 후벼 파버리겠다. 그 말에 깜짝 놀란 수남산이 얼른 몸을 일으켜 있는 힘껏 장무기 어깨를 밀었다. 장무기는 그 힘을 받아 수남산의 혈도를 두 군데 찍어버렸다. 그러자 깜짝 놀란 수남산이 살려달라고 싹싹 빌며 울음을 터뜨렸다. 그리고 깜짝 놀라기는 장무기 역시 마찬가지였다. 수남산의 내력이 워낙 형편없는 것이라 지금 찍은 혈도는 그냥 놔둬도 잠시 후면 저절로 풀릴 정도였다. 수남산 이자는 삼류라고 할 수도 없는 일반인 수준이었다. 눈치 빠른 조민은 장무기의 당황한 얼굴 표정만 보고도 방금 상황을 이해했다. 그녀는 재빨리 수남산에게 말했다. 지금 너는 사혈을 찍혔다. 죽고 싶으냐? 아님 살고 싶으냐? 그 말에 수남산은 이번에는 조민 앞에 엎드려 싹싹 빌며 살려달라고 애원했다. 그러자 조민이 수남산에게 말했다. 네가 우리 말만 잘 들으면 살려주겠다. 먼저 지금 찍힌 사혈이 네 심장을 멈추게 하는 걸 막는 게 급하니 시키는 대로 해라. 그 말을 듣고 수남산은 기뻐 어쩔 줄 몰라 하며 조민이 시키는 대로 조민이 건넨 침으로 자기 혈도 몇 군데를 찍었다. 장무기는 그 모습을 보고 웃음이 터져나오는 것을 억지로 참았다. 지금 조민이 시키는 대로 혈도에 침을 꽂으면 당장 몸에 이상은 없어도 급하게 뜀박질을 하면 심장에 무리가 가서 죽고 말 것이다. 조민의 재치 덕분에 당장 수남산이 도망가는 것은 저지하게 된 셈이었다. 조민이 말했다. 이제 우리가 묻는 말에 사실대로 말해라. 먼저 너는 누구냐? 조민의 물음에 수남산이 답했다. 제 이름은 수남산이고 별명은 만수무강입니다. 수남산의 별호를 들은 장무기와 조민은 저도 모르게 웃음을 터뜨렸다. 수남산의 말에 따르면 수남산은 산적 노릇을 하다 원진 무리에 휩쓸리게 되었다고 한다. 그런데 워낙 인물이 변변치 못하고 천성이 겁이 많다 보니 원진 눈밖에 나고 말았다.
그 때문에 제대로 된 무공 하나 전수받지 못하고 심부름꾼 노릇이나 하면서 사는 게 고작인 인간이었다. 패거리들 사이에서도 서열이 맨 꼴찌라 정보를 캐려고 해도 아는 게 없었다. 조민이 뭔가 생각났는지 죽은 진로우 품속을 뒤졌다. 진로우 품속에서 나온 영웅첩은 소림사 방장 공문대사와 신승공지대사의 이름으로 전국 각지의 영웅호걸을 초청하는 것이었다. 영웅첩에는 별다른 내용은 없고 짤막하게 중양절에 소림사에 모여 중대한 일을 상의하자는 글만 적혀 있었다. 죽은 진로우가 전하려던 청첩장은 운남성 점창파의 원로 검객, 부진자, 고송자, 귀장자 세 사람에게 가는 초대장이었다. 점창파는 절묘한 검법으로 세상에 명성을 떨쳤지만 중원 땅 남쪽 외진 곳에 깊숙이 은거해 왕래가 극히 드물었다. 그런데 그런 점창파에도 영웅첩을 보냈다면 이번 영웅대회의 규모가 얼마나 큰지 알 수 있었다. 중양절까지는 앞으로 2달 남짓 시간이 있었다. 장무기와 조민은 일단 수남산을 시켜 호국사 안을 정리하게 하고 내력을 회복할 때까지 호국사에 머물기로 했다. 의외로 수남산이 부엌길에 익숙하다 보니 지내는데 별다른 불편함은 없었다. 그렇게 호국사에서 보름을 보냈다. 내력을 모두 회복한 장무기와 조민은 앞으로 어떻게 할지 상의했다. 먼저 소림사의 동태부터 살펴봐야 할 것 같은데 수남산을 첩자로 쓰는 건 어떨까? 장무기의 말을 듣고 조민이 대꾸했다. 수남산 저자는 어수룩하고 아둔해서 금방 들통날 거예요. 그럼 하는 수 없이 우리가 직접 잠입해야겠군. 의논을 마친 두 사람은 수남산을 불러 소림사 경내 건물 위치를 파악했다. 수남산에게서 얻을 수 있는 정보를 모두 얻은 두 사람은 수남산에게 떠나라고 했다. 수남산, 지금 호국사를 나가면 더운 남쪽 지방으로 가거라. 만약 추위를 타거나 찬바람에 감기라도 걸리면 넌 죽는다. 만수무강 수남산은 조민의 엄포를 정말 곧이곧대로 믿었다. 덕분에 수남산은 영남 광동 지방에까지 내려가 남해 부근 바닷가에서 평생을 보냈다. 늘 몸보신에 신경을 쓴 덕분에 그의 별명대로 90세까지 장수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